먼저 surgical approach입니다. 아, 굉장히 많은 approach가 있고 각양 음, 많은 분들마다 이제 surgeon의 preference에 의해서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저는 주로 posterior approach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posterior approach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항상 다양한 approach가 소개되고 더 나은 approach라고 이제 논문에서 나오면서 어, 소개되는 이유는 과거 이제 posterior, posterior approach로 인한 posterior dislocation이 상당히 높았었고 많게는 뭐 칠 내지 십 퍼센트까지도 보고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최근에는 이것이 posterior soft tissue repair를 적절하게 함으로 인해서 어떤 논문에서는 영 퍼센트라고까지도 하고 요새는 많게는 일 점 사 퍼센트까지 보고되고 있어서 대부분의 high volume surgeon에 의해서 메이저 논문에서는 한 일 퍼센트 미만으로 보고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참 요즘 유행하고 있는 Direct Anterior Approach, 디에이에이라고 하는 approach가 나오면서 posterior approach하고 비교해서 굉장히 좋은 아, 어, dislocation에 대한 preventive effect가 있다고 했었는데요. 한참 그런 논문이 나오다가 또 최근에는 어, 다양한 그 환자군도 많아지고 follow-up이 많아지면서 결국에는 anterior와 posterior approach 사이에는 dislocation rate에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논문들이 점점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논문에서도 어, 두 가지를 비교하는 systematic review를 해봤을 때 아직까지는 어느 것이 더 우세하다는 결과를 어, 찾을 수 없다라는 것들이 어, 최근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제 특히 해외 같은데 그 인터넷 광고를 찾다 보면은 다양한 approach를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이 이제 OP 이후에 function을 회복시키고 그리고 환자를 recruit하는 광고 효과도 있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아직도 approach를 통해서 dislocation을 줄일 수 있고 function을 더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다는 광고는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그래서 total hip을 함에 있어서 skin incision은 매우 다양하게 소개가 되고 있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절한 posterior capsule repair, posterior soft tissue repair를 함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문헌 고찰을 해보면 최근 나오는 논문들에서는 거의 아까 많게 일 점 사 퍼센트까지 보고가 되는데 거의 일 퍼센트 미만의 비율로 어, 탈구가 보고가 되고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저희 케이스를 리뷰를 해봐도 저도 운 좋게 아직까지는 낮은 비율로 탈구를 음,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